네, 오늘도 여호수아서 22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서 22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눠줄 땅의 분배를 끝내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나눠줄 성읍까지 다 분배를 한 뒤에 이제 요단 동편에 기업을 차지한 두 지파 반, 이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 사람들을 돌려보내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단 동편에 기업을 차지한 두 지파 반 사람들은 그곳에 가족들은 남겨두고 이 전쟁에 참여할 남자들만 와서 같이 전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쟁이 끝이 났고 또 나머지 지파들이 땅을 다 분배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요단강 건너편 이 동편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은 이 자기의 기업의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그냥 강을 하나 건너는 사람들이지만 멀리 떨어져서 살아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이 요단 동편으로 건너가는 사람들에게 잊지 말아야 할 교훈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서 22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순종해야 복을 받도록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 동편 쪽에 있는 백성들도 비록 요단강 건너편에 살아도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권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는 모세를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기 인생 속에서 이 체험했던 이 말씀의 능력을 확신하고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을 위해 반드시 싸워주시고 또 이 기업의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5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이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라. 어제 여호수아서 21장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이 레위인들도 요단 동편 땅에 있는 성읍을 분배를 받았기 때문에 레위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서 그 땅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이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칠 수밖에 없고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교회가 점점 세상처럼 변해가고 또 이 직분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몰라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섬기려고 하고 있고 또 이 교회 지도자들도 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세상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바른 교회, 바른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가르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바로 가르치지 않고 이 교회 사이즈만 늘리려고 하고 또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려고 할 때 결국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조롱받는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이 성도들이 귀가 가려워져서 자기들이 듣기 좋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그런 시대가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3절 말씀에 보시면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죽음을 앞두고 유언처럼 말하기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라고 말씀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 백성이고 성도라면 변하지 않는 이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듣고 깨달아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 누리며 다른 사람들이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신앙의 모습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이 두 지파 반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자 말자 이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시면요, 르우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 요단강을 건너자 말자 보통 제단이 아니라 아주 큰 제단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됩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라고 했더니 강을 건너가자 말자 우상을 만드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큰 제단을 보고 우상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그들이 우리를 배반했다고 소문을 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진위의 여부를 떠나서 요단 동편 사람들을 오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에 있는 실로에 모여서 당장 저들을 진멸합시다 하면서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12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분위기를 보면요, 너무 성급하게 일이 진행되고 또 서로 전쟁을 준비할 만큼 심각해졌습니다. 이때 영적인 지도자들이 나서게 되고 서로 싸우기 전에 서로의 입장을 들어보고 확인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정말 제대로 된 지도자라면 이 사람들의 생각과 입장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올무에 걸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화목과 화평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또는 우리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있다면 반드시 화목과 화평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화목과 화평이 아니라 우리 속에 서로에 대한 불평과 비난과 다툼이 있다면 반드시 우리가 의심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면 사탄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잡아야 할 사람들이 바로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각 지파의 천부장들을 불러 모아서 10명의 천부장들과 함께 대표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왜 이런 죄를 짓게 되었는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16절에서 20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심판하셨던 일들을 거론하면서 책망을 하게 됩니다. 이 보올의 제약으로 말미암아 재앙이 임했다는 것을 언급하게 되는데, 이것은 바알 보올 우상을 섬길 때 24,000명이 전염병으로 죽었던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이 아간이 범죄할 때 그 가족들이 다 죽었던 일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범죄할 때마다 심판하셨는데 너희들이 요단강을 건너가자 말자 이런 우상을 만들고 범죄한 이유가 뭐냐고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21절 말씀에 보시면요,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그 이유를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둘로 나눠졌기 때문에 혹시나 이 요단강이 경계가 되어서 요단강 동쪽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란 말을 들을까봐 큰 제단을 만들어 놓고 우리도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남겨두려고 그 큰 제단을 만들게 된 것이라고 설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26절에서 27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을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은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큰 제단은 번제를 위한 것도 우상을 위한 것도 아니요, 후시대 사람들이 우리가 여호와의 백성이 아니란 말을 들을까봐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 요단 동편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위해서 만든 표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30절 말씀에 보시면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비느하스가 돌아와서 사람들에게 오해가 된 부분들을 설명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여러분 33절 말씀에 보시면요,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각자의 믿음이 다르고 신앙이 다를 때 서로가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까이 있지 않고 멀리서 보게 되면 서로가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쉽게 판단하고 내 생각만 가지고 정죄하지 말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고 대화를 할 때 결국 오해도 풀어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해를 하고 전쟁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좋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서로 의논하고 설명을 하니까 이게 다 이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들이 모일 때는 이런 솔직한 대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 속에서는 서로의 말을 듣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듣는 마음이 바로 지혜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 조급하게 말을 하고 정죄하고 편을 가르고 내가 옳다 네가 옳다 하게 되면 결국은 사탄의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이 사탄이 중간에서 이간질하고 오해하게 만들고 분을 내게 만들어서 서로가 갈라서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조급한 마음에 마귀가 틈을 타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26절 말씀에 보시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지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3장 14절 말씀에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결국 이 조급한 마음이요, 오해를 만들고 오해함으로 분을 다스리지 못하면 이 마귀가 다툼을 일으키게 하고 결국은 갈라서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늘의 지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는 성결과 화평과 관용과 긍휼과 편견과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화평하게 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늘의 지혜요 성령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조급하지 않는 것과 진지하고 솔직한 대화가 다툼과 싸움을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여호수아서 22장에 나오는 이 다툼의 모습을 보면서 하늘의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내가 보기에 잘못된 것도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믿음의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요, 서로의 의견을 존중히 여기고 성급히 결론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말을 들어보고, 결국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은 다른 성도들에게도 역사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또 다른 교회에서도 여전히 역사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백성이든 요단 서편에 있는 백성이든 다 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샤론 교회를 섬기든 또 다른 교회를 섬기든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맡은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며 늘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게 주신 교회와 기업 안에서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또 이 나라와 민족과 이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오늘 내가 계획한 일들을 위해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